자, 1번 문제는 지수 문제고, 자, 3의 마이너스 1승은 3분의 1이지, 역수니까. 이건 3의 제곱분의 1이니까 9분의 1이고, 2분의 1승이니까 9분의 4의 2분의 1승. 따라서 9분의 4는 3분의 2 제곱이니까 3분의 2, 4번. 자, 2번은 fx가 2차 함수고, 지금 이게 도함수 정의식이지. 여기가 1 플러스 이렇게 보면 되는 거니까, 하나 동점, 정점. 그래서 얘가 뭐냐면 f'1이지. 그지? f'1이니까 미분해서, 자, 6x 마이너스 1에서 1 대입하니까 5가 되겠지. 3번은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이래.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인데 다음이 주어졌으니까, 자, 일단 여기 보면 A3, A3 더하기 A2 더하기 A1이지. S3가. S7에서 S4를 빼주면 A7, A6, A5가 되겠지. 그러면 분자에서 분모로 넘어가려면, 1로 넘어가려면 R4승 곱하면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는 그냥 R4승이 되는 거고, 얘가 9분의 1이고, 내가 구하고자 하는 요 값은 R제곱분의 1이지. 그럼 얘는 여기에서 R제곱이 3분의 1이니까 R제곱분의 1은 3이 되겠지. 자, 4번은 gx 곱미분 묻는 문제지. g'1이 10이라 주어졌으니까, 자, g'x를 구하면 g'x는 자, 3x의 제곱 플러스 2가 되고, 이것은 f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자, x 3승 플러스 2x 플러스 2 이것의 fx가 되겠네. 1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1 대입하면 10이고 1 대입하면 5f1, 그 다음에 더하기 1 대입하면 5f prime prime 1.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f1 더하기 f prime 1은 2가 되겠네. 2번이야. 자, 5번 문제는 자, 사인 함수가 주어졌고 여기 a가 양수래. A가 양수고 주기가 파이라 주어졌으니까 일단 a분의 2파이가 파이가 되겠지. 따라서 a 값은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기준선, 자, y equal b가 기준선인데 그 기준선에서 진폭 a를 빼면 얘가 5가 되겠지. 그럼 이게 2니까 b는 7이지. 따라서 a 더하기 b는 9가 되겠네. 자, 6번 문제는 일단 다항함수 fx야. 다항함수 fx는 미분 가능한 함수야. 그럼 이제 첫 번째 조건에서 무한대를 보냈을 때 여기 2니까 계수비가 2란 소리니까 fx는 2차식이라는 거고 2차 함수겠지. 2x제곱 이렇게 나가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을 알 수 있는 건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돼. 왜냐하면 수렴하기 때문에. 따라서 3을 대입하면 f2는 0이야. 그럼 저식은 fx-1 빼기 f2 이렇게 보면 되고, 분자는 x 빼기 1 빼기 이렇게 평균 변화율식으로 반드시 봐줘야 돼. 그리고 limit x가 3으로 가면 전부 다 2, f2로 다가가니까 얘는 f'2가 될 거야. 그럼 얘는 4란 소리지. 따라서 fx는 자, 2배의 x-2에 x 플러스 k 이렇게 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f'2가 4니까 요거 미분해서 2 대입하면 되지. f'x는 요거 미분해서 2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2 플러스 k가 4. 따라서 k 값은 0이 되겠네.
아, 여기서 내가 계산을 잘못했네. 이게 2가 아니라 여기 분모에 있어야 되니까 2분의 1x제곱이 돼야 되지. 아, sorry. 여기 2분의 1이 돼야 되고 여기도 2분의 1. 자, 그러면 k 값이 얼마 나오냐면 6이 나오지. K 값이 6이 나오는 거고, sorry. 6이 나오는 거고, 여기 6 대입하면, 자, 그럼 우리가 구하는 게 F4지. F4는 2분의 1에 4 집어넣으면 2고 4 집어넣으면 10이니까 계산하면 10. 1번이 되겠지. 자, 7번은 시그마 k는 1부터 ak 더하기 bk 구하래. 그럼 내가 시그마 k는 1부터 ak까지 더한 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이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를 내가 이걸 large a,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bk를 이걸 large b라 놔봐. 그러면 위에 있는 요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2a 더하기 b 플러스에 그 다음에 k가 1부터 10까지니까 10k가 되겠지. 얘가 60이라는 거고. 아니, k가 1부터 55지, 55. 55가 60. 그 다음에 이거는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 그 다음에 1이 10번 있는 거니까 더하기 10, 얘가 10. 따라서 a는 2b네. A가 2b가 되는 거니까 결국 a 대신 2b 집어넣으면 5b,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5b 플러스 55, 얘가 60이니까 b는 1이네. B가 1이면 a는 2지. 그러면 a 더하기 b를 구하는 거니까 3이 되겠네. 자, 8번 문제는 large f prime x가 small fx라는 거고 small fx가 얘가 3x 제곱 어쩌고 이런 소리야. 주어진 게. 자, 그럼 먼저 알 수 있는 정보가 large f prime 0이랑 large f prime 1이랑 f1이 빵이라는 거고 large f2가 4라는 거지. 그러면 이게 부정적분이니까 여기 최고차항계수 이거니까 large fx는 최고차항계수 1인 3차 함수야. 근데 f prime 1이랑 f1이 둘 다 0이면 완전 제곱식이잖아. 그럼 x-1의 제곱에 x 뭐 플러스 k 이렇게 놓으면 되지. 맞지? f2가 4니까 2 집어넣으면 4 나와야 돼. 그러니까 k가 2가 되는 거고. 따라서 x-1에 제곱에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내가 구하는 게 f3이니까 f3은 4 곱하기 5 해서 20. 2번이야. 자, 9번은 점 PQ가 t equal 0에서 처음 위치가 9고 b는 1이래. 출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PQ가 시각 t에 대해서 속도가 각각 두 함수가 주어졌어. 그때 이제 묻는 게 뭐냐면 PQ 사이의 거리야. PQ 사이의 거리는, 자, 거리야, 거리. 거리는 절대값이야. 자, 그럼 봐요. 일단 위치함수를 구해보면 위치함수는 적분해야 되는 거니까 얘는 2t의 3승 마이너스 9t 제곱 플러스 7t 플러스 처음 위치 9지 9가 되는 거고 x2의 위치는 q의 위치지. Q의 위치는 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따라서 ft라는 것은 2t의 3승 빼기 10t의 제곱, 이거 두 개 뺀 거야. 빼면 6t, 그 다음에 빼면 8. 근데 중요한 건 이거의 절대값 이거지. 자, 이것이 1과 3에서 ft의 최대값 물었어. 자, 그럼 내가 요 안에 있는 함수 있잖아. 요 안에 있는 함수를 먼저 그려볼 거야. 요 안에 있는 함수를 미분할 거야. 요 안에 있는 함수를 미분하면 6t의 제곱 마이너스 20t 플러스 6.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2로 묶으면 3t의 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3이라서 2배, 이건 인수분해 그냥 바로 해버리자고. 이렇게 이렇게 맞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차 함수가 얘가 아래로 볼록 그려지고 여기가 3분의 1, 여기 3 이렇게 될 거야. 뿔마 뿔이 되니까 저 안에 절대값 안에 있는 함수는 증가, 감소, 증가, 자, 감소, 증가 이러한 그래프가 될 거고, 이렇게 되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고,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3분의 1이고 여기가 3이야. 맞지? 그럼 3분의 1일 때 3일 때 값을 한번 구해보면, 자, 근데 시간이 지금 시간이 1부터 3초잖아. 1부터 3초니까 대략 이쯤 있을 거야. 1은 여기 있을 거니까 우리는 어디만 따지면 되냐면 요 지점하고 요 지점만 따지면 돼요. 여기 요 두 지점만 따지면 되거든. 요 두 지점에서 x축과 떨어진 거리가 먼 데가 답이야. 됐지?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얼마냐면 여기 6이네. 1 집어넣으면 6이고 여기 3 집어넣으면 얼마냐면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이 나오거든. 그러면 결국 x축이라는 건 이렇게 있다는 소리잖아. 이렇게 x축이 있다는 소리고, 절대값 씌운 함수를 그릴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이게 y equal 0이잖아. 그럼 절대값 fx, 다시 즉 거리라는 것은 이 원점이 떨어진 거리가 제일 먼데 찾으면 돼. 그럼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니까 이 지점이 답이야. 따라서 거리는 10이야. 자, 10번은 t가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0 사이래. 0 사이에서 치수 t에 대해서 x equal t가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을 AB라 했을 때, 자, 이 B점을 지나고 x축의 평행한 직선을 만나는 점이 C점이고, 그 다음에 x equal t가 만나는 점, 로그 2x가 만나는 점이 이건데, 뭐 이건 특별한 거 없는 것 같고 그냥 길이 그냥 대입해서 구하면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알아야 될 게 로그 2x 있잖아. 이 문제랑 관련이 없고 그냥 길이 구하면 되고, 요 두 함수 있지. 요 두 함수하고 요 두 함수는 무슨 대칭이냐면 서로 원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 그러니까 대칭성을 이용해서 뭔가 풀어라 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냥 이건 구하면 되고, 이거를 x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거냐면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얘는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라서 결국 원점 대칭에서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 점대칭으로 바뀌어. 여튼 이건 참고만 하고, 일단 여기서 이제 이걸 구하면 여기 t를 대입했어. 그러면 여기는 일단 식이 어떻게 되냐면 로그 2분의 1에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플러스 1, 여기서 빼기 빼기 이거 t 대입하면 로그 2에 t 플러스 1, 이거 뺀 값이 주어졌지. 얼마라고 주어졌냐면 AB 길이가 로그 2의 9, 얘가 로그 2의 9라고 주어졌어. 그럼 얘는 일단은 마이너스 로그 2에 마이너스 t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플러스 1 마이너스 로그 2에 여긴 t 플러스 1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이런 상황에서 얘는 로그 2의 9, 2의 9 이렇게 될 거고, 자, 이거를 계산해주면 그럼 어떻게 되냐면 로그 2에, 자, 로그 2에 일단은 요거 두 개를 이항시킬게. 이항시킨 다음에 식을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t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이거는 이쪽으로 이항시켜. 그러면 얘는 로그 2의 9분의 2. 왜냐면 이게 로그 2의 2니까. 자, 그럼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t가 9분의 2랑 같으면 되지. 자, 그럼 이 식을 정리하면 9t의 제곱 플러스 9t 플러스 2는 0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인수분해 해주면 3, 3, 2, 1 플러스 플러스 되니까 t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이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2가 나오겠지. 그런데 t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얘가 되겠지. 자, 그러면 t 값은 구했어. T 값은 구했으니까 이제 뭘 구해야 돼? BC 구해야 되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1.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일 때 여기 y 값을 구해보면 얘는 로그 2분의 1에 3분, 다시 쓸게. 로그 2분의 1에 3분의 1 더하기 1인데 얘는 2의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결국 이거는 로그 2의 3 1 더하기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써주면 로그 2의 6이지. 맞지? 로그 2의 6. 그럼 여기를 바로 구할 수 있지. 얘가 로그 2 6 되는 거니까 얘가 5 되면 되는 거잖아. 맞지? 5. 그럼 5에서 3분의 1 빼주면 3분의 16이 되겠지.